오늘은 넥슨게임즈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. 오늘 점심쯤에 이제 신한 인터넷 게임 강서고님 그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 CBT 일정을 제가 공유를 이제 할 수 있었는데, 그리고 요즘에 하도 이제 중국 한국 관계가 살얼음 판이니까 게임주 투심이 악화가 좀 있었고 좀 주가도 변동성이 크면서 사나이 테스트를 했었는데, CBT 일정이 유월 이십이일에서 칠월 오일로 나왔으니까 대략 게임 일정이 뭐 칠월 말 혹은 팔월 뭐 이렇게 되지 않겠냐 이런 추측이 나오고 있고, 이제 넥슨게임즈 주변에 얘기하니까 또 이제 과거 이제 넥슨의 던전앤파이터 모바일이 중국 출시 이틀 전 취소 있었던 거 얘기하면서 다들 이제 숙연해졌거든요. 그래서 아예 뭐 긴장의 끈을 놓을 수는 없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일단 블루아카이브 사전 예약자 훌륭하고, 그 얼마 전에 이제 에픽, 에픽 세븐이라고 또 서브컬처류 게임이 있는데 어, 스마일게이트 게임이거든요. 근데 얘네가 더 일정이 더 빠른데 얘가, 얘네도 이제 일정이 나왔고, 그렇기 때문에 이제 중국 판호 게임주 투심이 좀 괜찮아진 게 아닌가라는 기대를 해보는 거죠. 게다가 이제 중국 아시안 게임이 한 백 일 정도밖에 안 남았고, 얼마 전에 또 뭐 민주당에서 뭐 몇 명 의원들을 뭐 중국 방문했다나? 뭐 이런 뉴스도 있었고요. 그리고 심지어 빌 게이츠는 시진핑이랑 만나고, 그러니까 이게 막 서로 막, 어, 싸우니 뭐니 갈등이니 뭐니 하지만 이해관계에 따라 항상 화해 무드가 생길 수 있다는 점을 우리가 또 생각을 해야겠죠. 그리고 블로거 중에는 또 최고이고 싶다님이나 방웅바님 블로그를 제가 굉장히 즐겨보는 편입니다. 게임주 또 많이 얘기를 하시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블루아카이브 일본 코미케에서 이 부스가 굉장히 많이 늘어난 걸로 알고 있고, 우마무스메보다 더 부스가 크다, 이런 식으로 굉장히 이 본진인 일본에서 인기가 많다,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, 블루아카이브 애니메이션이 또 굉장히 잘 될 것 같은데 아직 일정은 모르겠어요. 지금으로서는 약간 내년에 나올 것 같다는 얘기가 많은 걸로 알고 있고, 그리고 이제 애니메이션을 만들면 이게 시너지 효과가 엄청나거든요. 이게 어, 망한 게임도 이제 애니메이션으로 살려낸 사례가 이제 사이버펑크고, 뭐 귀멸의 칼날이나 주술회전은 원래도 히트작이었는데 이 애니메이션 때문에 더 글로벌 히트작이 되었고, 최애아이도 제가 알기로는 만화가 원작인데 요즘 애니메이션으로 굉장히 좀 유명해진 것 같다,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. 게다가 이게 최애아이 같은 건 이게 또 노래하는 막 그런 내용이니까 당연히 애니메이션이 더, 어, 히트를 칠 수밖에 없겠죠. 그리고 일본이 먼저 나오고 그 다음 한국, 그 다음 중국 이런 시계열인데, 곧 있으면 일본에서 이제 이 점 오 주년이니까 또 뭐 여러 이벤트가 있을 거고, 그리고 블루 아카이브 가차를 좀 돌려봤는데 굉장히 맵습니다. 원신과 비슷하거나 그 이상이다. 이 캐릭터별로 이제 시즌이 돌아온단 말이죠. 그래서 특정 캐릭터에 좀 성능이 좋은 캐릭터를 기다렸다가 그때 이제 돈을 지르는 게 보통 약간 합리적인 소비인데, 이제 돈이 많으신 분들은 그냥 뭐, 그냥 다 뽑죠. 아니면은 나는 아 얘는 너무 이쁘니까 그냥 키울래 하면서 뽑을 수도 있는 거고요. 요즘에 이런 서브컬처류 게임이 참 대세인데, 이게 서브컬처라고 해서 무조건 뜨는 게 아니고 약간 여러 좀 시스템이 필요한데, 일단 게임의 기본 게임성이 좀 있어야 되고, 그리고 메인 스토리, 그리고 캐릭터 그룹별로 스토리가 딱 주어지면서 이 블루 아카이브엔 또 이제 군필 여고생 그 미소녀들이 많으니까 약간 아 얘는 이제 어떤 성격이고 어떤 타입이구나, 생긴 것도 예쁜데 성격도 내 스타일, 이러면서 이제 빠지게 되는 거고, 그리고 캐릭터마다 설정이 굉장히 세세한 편이고 되게 작은 부분이 세세하게 좀 덕심을 자극한 요소들이 좀 눈에 보인다. 되게 덤덤한 어, 소녀인 줄 알았는데 선생님과 약간 있을 때는 아, 저 이런 부분이 힘들어요 이러면서 얘기하고 상담하고, 유저가 약간 선생님이 되는 그런 컨셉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십덕 게임이고, 근데 어, 인기 있는 이유는 충분하다. 얼마 전에 일산 킨텍스에서도 사람이 굉장히 많이 온 걸로 알고 있는데, 아니 여기 이제 게이머 형님들 일 점 오 주년, 한국에서 일 점 오 주년이고요. 칠천 명이나 모였다고 이제 하고요. 그래서 이제 하고 싶은 말은, 이제 지금 블루 아카이브를 통해서 넥슨게임즈가 좀 좋은 기회가 온 것 같아서 제가 썼던 가차 비용이라도 뽑아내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. 김 실장님 컨텐츠 이런 거 보시면 약간 아 이래서 인기가 많구나 라는 걸 좀 알 수 있지 않을까. 그리고 우리 갓 용화 이 블루 아카이브 총괄 피디님을 믿고 가자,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.